나를 깨우는 삼삼한 책. 자유를 바라지만 자유주의가 싫은 당신이 진짜 자유와 가짜 자유를 구별하는 법을 배우는 이 시대 최고의 자유주의 입문서. 제사 부 우리는 어떻게 번영을 이루나 하는 챕터가 시작되고요. 스물여섯 번째 책 속에 경제학 일 교시라는 책입니다. 헨리 헤즐릿 지음이고요. 박양균에 의해서 경제학은 사물의 이면을 볼 수 있게 하는 학문이라는 제목으로 소개합니다. 사람들은 경제학을 매우 골치 아프고 어려운 학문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대학에서 배우는 경제학은 수학 공식을 푸는 것이 주류다. 행렬에서부터 미적분, 라그랑지 함수에서 동태적 최적화, 확률 통계에 이르기까지 대부분 수학 문제를 풀고 있다. 수학을 공부하는 것인지 경제학을 공부하는 것인지 도통 알 수 없다. 물론 경제학 이론을 수학 공식을 이용해서 간략하게 표현할 수는 있겠으나 수학 공식이 경제학의 주류를 이루는 것은 주객이 전도된 것이다. 그러나 사실 경제학은 복잡한 수학을 꼭 알아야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단순히 경제의 기본적인 원리만 이해하면 된다. 헨리 헤즐릿의 경제학 일 교시는 수학을 전혀 모르는 사람도 심지어 경제를 전혀 모르는 사람도 경제학적 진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책이다. 경제학 일 교시는 프레드릭 바스티아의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What is seen and What is not seen 이라는 에세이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눈에 보이는 것만 고려하는 근시안적 사고가 시장에 어떤 해악을 미치는지 쉽게 설명하고 있다. 깨진 창을 예로 들어보자. 유리창이 깨질 경우 주인은 새로운 유리창을 주문해 교체하기 때문에 유리산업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이다. 그러나 유리창이 깨지지 않았을 경우 주인은 그 돈을 그가 필요한 다른 곳에 지출할 수 있다. 만약 새로운 양복을 주문했다면 그는 돈을 낭비하지 않고 필요한 것을 구입할 수 있었다. 그의 주문으로 인해 누군가는 양복을 만들어야 하며 그곳에서 부가가치가 만들어져 고용이 창출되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효과이다. 애석하게도 정책 입안자나 전문가들, 심지어 경제학자들조차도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생각한다.
특히 현재 우리 사회의 학자나 정치인, 대학생, 전문가, 일반인 등 대부분 사람들은 단지 눈앞에 보이는 것만 생각한다. 무상급식, 무상의료, 반값 등록금, 기초연금, 근로시간 단축, 정년 연장, 의무화 등 사회 모든 현안에 대해 눈앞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며 여기에 찬성한다. 이러한 정책으로 관련 이해 당사자들은 당연히 이익을 얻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눈에 보이는 효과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효과는 무엇일까? 이러한 정책들에는 상당한 재원이 들어간다. 이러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불특정 다수인 국민이 세금을 내야 한다. 세금을 낸 만큼 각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소득이 줄어들게 되고 그만큼 소비가 위축되어 경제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 고려할 때 이러한 정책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여 시장에 상당한 해악을 끼치게 될 것이다. 눈앞에 보이는 단기적인 결과만을 생각하는 케인즈식 사고방식이 실업, 인플레이션, 불황 등 현대 경제 문제의 원인이라고 해즐릿은 지적한다. 즉, 올바른 정책을 입안하고 현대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 검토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 책은 교훈, 교훈의 응용, 삼십 년 이후의 교훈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제일 장에서는 만연해 있는 경제적 오류를 지적하면서 이를 수정하기 위한 경제학의 교훈을 설명하고 있다. 경제학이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는 사익 추구와 부차적인 결과까지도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나쁜 경제학과 훌륭한 가-, 경제학의 차이는 직접적인 결과만을 보느냐, 장기적이고 간접적인 결과까지 보느냐에 있다. 경제학은 어떤 행동이나 정책의 단기적인 영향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영향을 살펴보는 것이며, 또 정책이 특정 그룹뿐만 아니라 모든 그룹들에게 미치는 결과를 추적하는 것이라고 간단 명료하게 정의한다. 정부의 작용이 초래하는 문제에 대한 해설서.
제이 장은 교훈의 응용편으로 세금, 인플레이션, 관세, 일자리 창출, 특정 산업 살리기, 완전고용, 임대료 규제, 가격 규제, 최저임금 등 각종 정부 정책을 경제 원리에 입각해 설명하고 있다. 대표적으로 근로시간 단축, 특정 기업 살리기, 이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고자 한다. 먼저 근로시간 단축을 보자. 근로시간을 단축할 경우 시간당 임금 변화가 없는 근로시간 단축과 급여 변동이 없는 근로시간 단축을 비교하면 명백해진다. 시간당 임금 변화 없이 근로시간을 단축한 경우를 보자. 만약 다른 조건이 모두 동일하고 실업이 존재한다면 근로시간이 단축될 경우 일자리는 늘어날 것이다. 따라서 기존의 실업자인 사람들이 고용되며 기존에 고용된 근로자의 여가는 증가하고 급여는 감소할 것이다. 반면 임금 변화 없는 근로시간의 근로시간 단축의 경우를 보자. 이 경우에 임금 변화가 없다는 것은 시간당, 시간당 임금이 상승하는 것을 의미하며 이에 따라 기업의 생산 비용이 증가하고 생산 또한 감소할 것이다. 이를 감당하지 못하는 비효율적인 회사들은 도산하게 되어 실업자를 증가시킬 것이며 감당할 수 있는 회사 또는 생산 비용의 증가로 생산이 감소할 것이다. 높은 생산 비용과 공급 부족은 상품 가격을 인상시켜 소비자들의 가처분 소득을 감소시키는 결과를 초래하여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헤즐릿은 일자리를 늘리는 정부 정책은 해야 할 일의 양이 고정되어 있다는 잘못된 가정에 근거하고 있으며 그 정책 지지자들은 특정한 사람이나 그룹들을 위해 제공할 수 있는 고용만을 생각할 뿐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전체적인 효과나 부수적인 효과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고 지적한다. 헤즐릿은 특정 산업 살리기에 대해 부정적이다. 특정 산업을 구하자는 정책으로는 과잉 상태에 대한 진입을 제한하자는 것과 정부 보조금을 지원하자는 두 가지가 있다. 먼저 산업이 실제로 과잉 상태라면 그 산업의 진입 규제는 필요가 없다. 투자자들은 소멸해가는 산업에 투, 자본을 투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약 과잉 상태가 아니라면 이는 자본의 효율성을 떨어뜨릴 것이다. 이제 정부 보조금 지, 지원 정책을 보자. 정부 보조금은 단순한 부의 이전으로 특정 산업과 관련 있는 자들은 이익을 얻는 반면 납세자들은 손해를 본다.
그러나 납세자들은 세금을 낸 만큼 실질 소득이 줄어들게 되며 특정 산업이 확장된 만큼 다른 산업은 위축된다. 결국 더 효율적인 산업에 사용되어야 할 자본이 덜 효율적인 사, 효율적으로 사용되는 산업으로 전용될 뿐이다. 그러나 새로운 산업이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떤 오래된 산업들이 위축되거나 사멸되는 것을 허용해야 한다. 특정 산업을 살린다며 정부가 지원하는 것은 자원이 덜 효율적인 산업에 이용되게 하며 보다 덜, 보다 더 효율적인 산업으로의 자원 이동을 방해하여 새로운 산업의 육성을 어렵게 한다. 따라서 신산업 육성을 위해서는 기존 산업의 위축이나 사멸을 허용하여 새로운 산업들이 필요로 하는 자본과 노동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윤의 기능에 대해 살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윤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이윤을 많이 낼 경우 마치 가격을 지나치게 높게 책정해 소비자를 착취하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다. 그러나 기업의 이윤은 생산 비용을 절감하는 경제성과 효율성으로 발생하며 최저 생산비를 달성한 회사들은 최대의 이윤을 창출한다. 따라서 이윤이란 어떤 상품을 생산하는 것이 가장 경제적인지를 알려줄 뿐만 아니라 어떻게 생산하는 것이 경제적인 방법인지도 알려준다. 즉, 경쟁자들보다 더 효율적으로 제품을 만들거나 더 좋은 신제품을 만드는 사람의 이윤이 더 커진다. 반면 손실이란 기업이 생산 비용을 절감하지 못하고 기업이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 의미한다. 국세통계연보에 의하면 이천십이 년 현재 우리나라는 총 사십팔만 이천육백칠십사 개의 법인이 있다. 이 중에서 삼십이만 천육백이십오 개의 법인은 이윤을 내고 있는 흑자 기업이고 십육만 구백오십구 개는 손실을 보고 있는 적자 기업이다. 약 십육만 개의 법인은 생산 비용을 절감하지 못하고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기업인 것이다. 문제는 시장 실패가 아니라 정부 실패다. 제삼 장 삼십 년 이후의 교훈에서는 삼십 년 전 정치인이나 정부 관료에게 주었던 교훈들이 아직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음을 애석하게 애석해하고 있다. 여전히 정부 간섭은 더욱 커지고 있으며 케인즈적 사고방식이 팽배해 있다. 정부는 정책이 초래한 실업 문제를 공공사업으로 해결하려 하고 있고 가격 통제나 임금 통제 등 정부 간섭을 통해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다.
저자는 오늘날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중요한 문제는 경제적인 것이 아니고 정치적인 것이라며 현대사회에 만연한 반자본주의 정서를 개탄하고 있다. 특히 우리 사회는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도대체 정부는 무엇을 했느냐며 아우성이다. 정부가 사건 사고도 막아야 하고 국민의 노후도 보장해야 하며 심지어 소득 재분배 등 여러 가지 경제적인 행위에도 간섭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또한 이익을 얻는 이익 집, 집단들은 여러 가지 미사여구를 동원해 정치인과 정부를 설득하고 여론을 형성해 합리화시킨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선다. 그러나 불특정 다수의 국민은 자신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말이 없다. 정치인들은 이러한 현상을 교묘히 이용하여 입법을 통해 수없이 경제적 간섭, 경제를 간섭하는 법률들을 양산한다. 이러한 것들의 대부분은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는 단기적인 처방에 불과하다. 해즐릿은 실제적으로 부와 소득을 재분배하려는 정부의 모든 시도는 생산 요인들을 억제하여 총체적인 빈곤을 가져오는 경향이 있다며 폭력과 사기를 금지하는 법 체계를 만들고 집행하는 것이 정부가 적합한 분야이고 정부의 경제적 기능은 자유시장을 장려하고 보존하는 것이지 시장에 간섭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경고한다. 이 경고는 이 책의 초판이 출판된 지 육십구 년이 지난 오늘에도 되새겨봐야 할 부분이다. 특히 젊은이들은 반드시 이 책을 읽어봐야 한다. 젊은이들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까지 꼼꼼히 검토할 수 있도록 사고의 폭을 넓혀 우리 사회의 미래를 이끌어 가야 하기 때문이다. 이상입니다.